선글라스는 뭐 한다고 가오라 카노. 포샵 강좌 맹근다 카더니 오늘은 무슨 방송이고?
홍보 영상이라 카는데 파란 장미.
파란 장미? 봐라 봐라. 저 영감은 누군데?
꿀빵 할배 아이가.
꿀빵 할배는 니캉 무슨 관계고?
관계? 관계가 뭐고?
야이 빙신아, 그것도 모르나? 그렇고 그런 거 있잖아.
지랄하고 있네.
자, 시작하입시다. 컷.
꿀빵 아침입니다. 반가운 소식 하나 전합니다. 더 조국 장관 사태와 그 이후 검찰과 언론이 조국 가족을 대한 무자비한 행위를 보고만 있을 수 없어 네티즌들이 조국의 꿈이 파란 장미로 피어나 조국 수호와 검찰개혁을 끝내 이뤄낼 방법으로 파란장미 앱 웹사이트를 만들었다 합니다. 그동안 불가능의 상징어였던 파란 장미를 과학자들이 만들어내어 이제 파란 장미는 기적의 상징이 되었다 합니다. 그래서 파란장미 시민행동은 공수처 설치와 검찰개혁의 꿈을 이루겠다는 목표를 출범했다. 안합니까? 이 소식을 들으니 제 맘이 울컥합니다. 파란 장미 앱에서는 어떤 의원들이 찬성 투표 서약을 했는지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다 합니다. 우리는 이제 100만 송이 파란 장미가 되어 조국의 꿈, 우리의 꿈, 조국 수호와 검찰개혁의 꿈을 이루고자 한다는 입장이라 카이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참여연대도 의원들에게 이메일을 보내 공수처 설치를 촉구하는 온라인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다 합니다. 단 찬성 대열에서 이탈할 경우 패스트트랙 블랙리스트에 오를 수도 있다는 의미로도 확장 해석될 수 있어 4.15 총선과 맞물려 시민단체의 정치 참여 행동으로 추후 낙선운동으로 이어질 수 있다 카이 국회의원님들이 국민의 눈치를 안 볼 수도 없는 입장이라 카니 정말 멋진 시민행동이 아니겠습니까? 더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에서 최인호TV를 보이소. 시청해줘서 감사합니다.